제가 사실은 그 유로 2008 전에 예, 그 스페인의 유로 2008 우승을 예견을 해서 제가 그
네. 오, <laughs> 정말요? 네, 안녕하세요. 응답하라 낭만피파. 오늘은 김유민 선수 그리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저희가 스페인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네. 근데 신 감독님께서 확실히 이 감각이 있어.
네. 네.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가 이 스페인 국가대표팀의 별명은 라 로하.
네.
그게 로하가 스페인어로 빨간색.
아.
예. 딱 로하로 딱 지금 맞추고 오셨어요.
사실 제가 그 위원님께서 국가를 하실 때마다 넥타이를 들고 오셨잖아요.
<laughs> 아, 오늘 스페인 넥타이 메고 올래다가 그냥 안 맸습니다.
네. 아, 저는 그래서 그때마다 아, 나도 좀 저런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네.
아,
또 스페인 넥타이를 제가 구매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빨간 셔츠를 일단.
의도하신 건가요?
아, 유민아, 유민아, 형이야.
아,
<laughs> 유민아, 넌 뭐야 이거.
아, 제가 좀 준비성이 미흡했네요, 그러면.
너 뭐 지금 독일 편이야 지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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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독일 편 입고 온 거야 지금?
아니, 차마 그런 것까지 생각을 못했습니다.
예, 이런 걸 입맛에 사소한 것까지도 이런 디테일한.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이제 또 이 얘기를 또 해야 되면 라로하는 그냥 빨간색이다 라고 하면 무적함대라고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네.
무적함대 스페인. 사실 이거는 좀 쉽게 납득이 되긴 해요, 맞죠?
아, 그거는 그러니까 역시 역사적인 관점에서 나온 얘기겠죠. 스페인이 예전에 그 특히 해군력이 아주 세면서 해상을 지배하고 했던 시기가 있었죠.
그렇죠.
물론 그게 이제 나중에는 패권이 다른 유럽 국가에게 넘어가긴 합니다만 그 무적함대 요게 이제 영어로 따지면 예전에 왜 아스날이 무패 우승하고 올 시즌에는 이제 레버쿠젠이 했습니다만 그런 팀들 우리가 보통 이제 영어 단어로 뭐를 붙여주냐면 invincible.
네네. 인빈서블.
Invincible이 무적의 뜻인데 그 이 스페인 대표팀 영어로 부를 때는 따옴표 The Invincible 이렇게 부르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아. 아. 그럼 유민 선수는 무적함대 이거 알고 있어요? 스페인 무적함대?
저는 딱 스페인을 봤을 때가 2010년 남아공 월드컵 그때거든요.
오, 최고일 때.
그때는 이제
예, 예.
좋을 때 봤군요.
TV로 심심할 때가 다시 보기를 틀어줬거든요. 월드컵 다시 보기.
골무.
네, 골모음 이런 거 이제 보면서.
<laughs> 맞아요.
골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예, 예.
네, 근데 그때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제 카시야스의 그 발끝 선방.
아, 아르연 로번을 상대로 한.
네, 맞아요.
아, 아.
아, 유민 선수 나이 때면은 스페인이 진짜 최고긴 하겠네.
제가 딱 축구를 보기 시작했을 때가 이 남아공 월드컵이라
아,
오,
초등학교 2학년 때.
야.
초이요?
아니, 그러니까 스페인 잘하는 모습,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독일 잘하는 모습,
네, 초등학교 2학년.
네.
그리고 개별적인 선수로는 역시 메날두 선수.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들과 함께 성장한 분이 김유민 선수네요. 예, 예,
야, 메날두 세대.
예, 예.
네, 그렇죠.
예.
야, 그리고 스페인의 그 3연패 세대.
그렇죠.
사실 저도 스페인과 인연이 있습니다.
뭐죠?
제 별명이 옛날에 이제 토레스였어요.
아무도 안 믿지만 예,
네, 안 믿긴 해요.
아니 이건 믿을 수가 없어요.
정말 토레스였어요. 아, 정말로 정말 토레스였어요.
그러니까 아니 닮은 구석이 도대체
<laughs>
아니 뭘 가지고 토레스였다는 거죠?
제가 이제 그 옛날에는, 요즘에도 유행인데 옛날에는 이제 남학생들 사이에서 반별로 혹은 학교 대표별로 유니폼을 맞춰 입고 대회를 나간 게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06 스페인 그 제가 이제 9번 토레스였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좀 의문이 하나 드는 게 있어요.
<laughs> 네네.
저희 뭐 학교 다닐 때는 뭐 그런 유니폼 입고 다니지도 않았지만 예를 들어 뭐 시합에 그 토레스 옷을 설사 입고 나갔다고 해도 그걸 가지고 별명이 남들이 토레스라고 붙이나요?
<laughs> 아, 네네네. 네네. 왜냐면 제가 이제 토레스 이름이 써 있었고, 그 당시 토레스가 이렇게 모히칸을 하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옆에 짧게 밀었었거든요.
아, 그거까지도 비슷하게.
저 같은 스타일로 이제 유지를 하고, 예.
아.
그만큼 저도 토레스랑 이 스페인을 보고 자랐었거든요.
음,
저도 어쨌든 간에 정말 관심이 가는 주제인데, 근데 저는 여기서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스페인 제가 듣기로도 제가 알기로도 저희가 아는 그 세대 전에는 우승한 경험이 거의 없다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이게 맞을까요?
뭐 굳이 말하자면 예전에 규모가 조금 작았을 때 딱 한 번 메이저 대회 우승이 있었죠.
어떤 건가요?
1964년 유로 우승.
와, 1964년이요?
네.
그러면 그때 빼고는 없나요?
빼고는 네.
별로 이렇게 임팩트가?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스페인의 그 메이저 대회 우승이 우리가 알고 있는 21세기 들어서 유로 두 번과 월드컵 한 번.
네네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1964년에 유로 우승. 그거 말고는 이제 메이저 대회 우승이 없죠.
오. 근데 왜 그렇게 좀 이렇게 스페인 하면 축구다라는 얘기가 어쨌든 간에 2010년 이전에도 저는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성과가 안 좋았을까요?
근데 이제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스페인 하면은 축구다라는 인상을 심어준 거는 국가대표팀이라기보다는 클럽이에요. 스페인 국가대표팀은 물론 이제 그때도 강호라고는 했는데 브라질, 아르헨티나 뭐 이런 팀들처럼 정말 막강한 우승 후보라고 했던 적은 저는 저 젊은 시절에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스페인은 그래도 그 개별 클럽 팀들은 세라는 그런 어떤 약간의 외신들.
세니까. 그러니까 뭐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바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저는 이게 생각해 보면 보통 클럽이 강하면 그 나라 선수들이 자국 선수들이 좀 많고, 그러면서 그 능력치들이 이 국가대표팀까지도 이어지는 경우들이 좀 있잖아요, 사실.
근데 그 잘 아시겠지만 요거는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사실 신 감독님도 아시는 스토리인데 그 레알 마드리드부터도 그러니까 50년대 중반부터 60년까지 챔피언스 리그를 5년 연속 우승을 한 팀이에요.
네. 네.
근데 보면은 뭐 알프레도 디 스테파노가 원래 아르헨티나 사람이죠.
네.
페렌치 푸스카스가 헝가리 사람이죠.
네.
물론 거기 이제 프란시스코 헨토를 비롯한 스페인 선수들도 있기는 했지만 전체적인 어떤 팀의 비중은 외국인 갈락티코로 가져갔던 거예요. 50년대 그 팀도.
그게 다국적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국가대표팀 경쟁력으로는 안 이어졌네요.
그리고 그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요한 크루이프 감독이 또 지휘봉 잡으면서 바르셀로나가 이제 확 부상을 하는데 80년대 후반 뭐 90년대 초반 요 시기부터.
음.
그런데 그 당시 그럼 바르셀로나 간판 누구냐라고 물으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흐리스토 스토이치코프, 호마리우, 미카엘 라우드롭, 로날드 쿠만 얘기부터 할걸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클럽의 어떤 위대함을 만든 아주 아주 주축은 대부분 외국인 화려한 선수들이었다.
그러다 보니 이 클럽에서의 그 강한 모습이 국가대표팀으로 못 이어졌고 그 스페인은 그때 당시 어떻게 보면 이제 64년 우승 이후부터 2000년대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냥 강팀 중 한 팀일 뿐이었다.
예. 그렇죠. One of 강팀.
아,
그리고 이제 유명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전 스페인 대표팀 보면 아무래도 스페인 축구의 역사의 양강이라고 할 수 있는 레알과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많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항상 해왔던 얘기가 그 차라리 그냥 두 팀 만드는 게 나아. 합치면 사이들이 너무 나빠가지고 더 안 돼, 팀이.
싸우고.
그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거를 멋지게 해소한 시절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로 2008부터 그게 이제 해소가 되면서 더 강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 뭐 근데 이제 2008년 정도부터는 전술적인 어떤 여러 가지 움직임적인 그런 측면에서 스페인 축구가 한동안은 세계 최고였음에 틀림이 없거든요.
아, 그 시절. 음, 네.
엄청나게 우수한 선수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그래서 뭐 전술적으로나 어떤 개인적인 어떤 테크닉적으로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2000년대 그 중후반 이후부터는 그냥 스페인이 우승할 자격이 있는 팀이에요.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뭐, 이제 저희가 아는 얘기로 넘어가기 전에 2002, 2006의 스페인은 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2002, 2006은 어중간한 거보다는 더 좋은 팀인 건 맞아요.
더 높은 레벨이었다.
그러니까 더 높은 레벨이었던 건 맞는데 뭔가 거기서도 진짜 완벽하게 목표하는 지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무기가 있었냐라고 묻는다면 약간 물음표.
네.
이후에 뭐 델보스케 감독의 그 스페인 그런 팀처럼 정말로 세계적인 트렌드를 완벽하게 주도할 정도로 상대를 압도할 만한 또 그런 테크닉 플러스 조직력이었던 시대는 아니거든요.
음, 음, 네.
2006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다른 또 피지컬 좋고 또 뭐 지단 같은 정말 특별한 선수를 보유하고 있고 이런 팀들을 만나면 또 거기서 뭐가 안 돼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아는 그 시절로 옵니다. 유민 선수도 이제 아는 내용이고 2008년 이 팀이 어떻게 드디어 이 위치까지 올라와서 우승을 하게 됐을까요?
네. 제가 사실은 그 유로 2008 전에 그 스페인의 유로 2008 우승을 예견을 해서 제가 그 예견한 그 기록이 남아 있을 거예요.
네. 오, <laughs> 정말요? 네. 오, 네네.
근데 그 제가 그러니까 라리가 중계를 당시에 이제 본격적으로 또 하다 보니까 2007 시즌 정도부터는 이 스페인 선수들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네. 확 올라갔다.
예.
어.
기본적으로 너무 괜찮았어요. 이거는 그 전 시즌부터 봤을 때 스페인 선수들이 과거와 같은 약간 그 결정적인 상황에서의 약한 모습을 극복할 수 있을 법한 선수들이 이제 여럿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또 말씀드렸던 약간 그 어중간에서 그 테크닉이 좋다고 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무대에서 다른 강호들을 찍어 누를 정도의 테크닉이 되냐라고 했을 때는 그 이전까지는 좀 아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런데 왠지 유로 2008 정도 타이밍은 요 타이밍에 딱 스페인이 올라올 것 같다라고 하나 던졌는데 그게 맞았어요. 아, 스페인도 이제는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어. 이거를 딱 한번 올려놓으니까.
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과르디올라의 바르셀로나가 등장을 해요. 예, 그리고 이거는 세계 최첨단의 트렌디한 모든 감독들이 정말 꿈꾸는 그러한 축구를 합니다.
2010년쯤이겠죠. 네.
과르디올라의 바르셀로나가.
야, 네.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루이스 아라고네스에 이어서 지휘봉을 잡은 비센테 델 보스케 감독은 그냥 그걸로 해.
아, 그냥 야, 클럽에서 하던 거 그대로 갖고 와서 해. 예.
그걸로 해. 물론 리오넬 메시는 없지만 메시 선수가 빠진 이제 바르셀로나인데 그 대신 레알 마드리드나 잉글랜드로 건너간 일부 또 우수 선수들을 가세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세르히오 라모스 같은 선수, 혹은 다비드 실바 같은 선수, 이런 선수들을 가세시킬 수 있으니까 뭐 메시는 없지만 바르셀로나 축구하면서 여기 또 그 정도의 또 볼 컨트롤 능력, 또 그 정도의 움직임을 맞춰갈 수 있는 다른 팀 선수들을 또 여러 명 또 추가를 하잖아요.
어. 네. 야. 음.
그러니까 그냥 강한 거죠, 뭐.
뭐 키퍼도 카시야스고. 예.
예. 이때 그리고 스페인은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고질적인 그 지역 감정에 의한 선수들 간의 그 내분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만 뭐 MZ 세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외국도 보면은 세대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좀 바뀌어요, 성향들이. 근데 이제 스페인은 이게 좀 긍정적인 쪽으로 21세기에 바뀐 거죠. 이건 이제 스페인의 좀 새로운 세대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친하게 한번 지내봐. 그러면 또 친하게 지내는.
이제 우리는 뭐 사실 너 그렇게 싫지 않아? 난 잘 뭐 어른들은 얘기하는데 난 잘 몰라. 약간 이런 거일 수 있죠.
그러니까 유로 2008 때 징크스를 극복할 수 있다는 걸 한번 딱 보여줬고, 그리고 과르디올라 감독이 등장하면서 세계 최첨단 트렌디한 전술을 구사하는 선수들이 아주 보편화가 돼버렸고, 여기에 그 지역색도 세대가 내려오면서
음.
이제 거의 희미해지기 시작했어요.
야.
대표팀 모았을 때는.
네.
그러니까 뭐 잘 된 거죠.
딱 됐다.
예.